인스타그램으로 영어 공부하기. 오늘의 검색어는 puppy거든. 같이 또 우리 인스타그램 구경해보자. 할머니가 계시는데 할머니랑 강아지랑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있어. 그치? My nan has dementia. 할머니가 dementia, 음, 치매에 걸리셨대. 그리고 every day she meets my dog. 매일매일 할머니가 강아지를 만날 때마다 어떻게 만나는 거야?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만나시는 거야. 왜냐면 음, 매일매일 만났는데 왜 처음이지? 그치, 할머니 치매 걸리셨잖아. 어제 일은 아마 생각이 안 나시나 봐. 그리고 and falls in love. 사랑에 빠지신대, 강아지랑. Over and over again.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랑에 또 빠지신대. 그래서 할머니가 치매에 걸리셔서 참 어, 안타깝지만 또 강아지가 많은 위로가 돼주고 있는 것 같아. Every dog should be treated like family. Treat는 대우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음, be treated니까 대우받는 거지. 근데 should 대우받아야 해. 뭐처럼? 가족처럼. 모든 강아지들은 가족처럼 이렇게 대접받아야 돼. They get lonely, scared, cold, hot, and hungry, just like you. 걔네들도 너처럼 이렇게 외로울 수도 있고 또 두려울 수도 있고 추울 수도 있고 더울 수도 있고 배고플 수도 있고 너랑 똑같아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래서 say yes if you agree dogs are family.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강아지가 가족이라고 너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럼 yes라고 대답해줘 했는데 응, 나도 yes라고 대답하고 싶어. My French bulldog. 음, French 불독을 키우나 봐. And her French fries. French fry는 감자튀김? 우리 프렌치 불독과 감자튀김이라고 했는데 <laughs> 어, 여기 보면 맥도날드 감자튀김 그 포장지에 <laughs> 누가 있어? 감자튀김이 없고 어, 얘 애긴가 봐. 그치? 너무 귀엽다. <laughs> 그래서 제목이 프렌치 불독과 그녀의 감자튀김. 너무 귀여워. Motherhood is, is exhausting. Exhausting은 뭐 지치게 하는 이런 뜻이거든. 정말 엄마가 된다는 건 정말 지치게 하는 거야. 그치? 정말 지치는 일이야. Found my dog. 우리 강아지를 찾았대. 근데 어디에 있는 걸 찾았냐면 욕조 안에서 hiding, 숨어 있는 강아지를 찾았다는 거지. 왜 숨었을까? 뭘로부터 숨은 걸까? <laughs> From her puppies. 애기들로부터 숨은 엄마 강아지. 얼마나 아기 보는 게 힘들었으면 이렇게 숨어 있겠어, 그치? 너무 지쳐 보인다. 어, 진짜 엄마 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야.
Not all dogs are good boys. 우리 강아지한테 good boy, good boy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치? 그래서 all dogs, 모든 강아지들이 good boy는 아니야 라고 써져 있네. 모든 강아지가 good boy는 아니야. 어떤 강아지는 그러면 bad boy라는 얘긴가? 좀 나쁜 강아지도 있다는 얘긴가? 했는데 because some are good girls. <laughs> 왜냐면 어떤 애들은 good girl이니까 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 진짜 귀엽다, 그치? My dog said he didn't want a dog. <laughs> 아빠가 강아지는 싫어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강아지를 좋아하시네. 계속 그런 얘기거든? 이 아빠도 My dad didn't want us to get a dog. 우리가 강아지를 데려오는 걸 at first, 처음에는 싫어하셨는데 I found this picture in his room. 이 사진을 발견했거든, 아빠 방에서. 짜잔. <laughs> 아빠가 강아지를 싫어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best friend가 된 것 같은데, 그치? After my dad said she's not allowed on the couch. Couch는 소파지. 어, allow는 허락하다인데 not allowed니까 어, 그러면 안 돼 이런 뜻이지. 그래서 강아지는 소파 위에 올려면, 올라오면 안 돼 라고 말씀하셨는데 couch 위에는 안 되는데 아빠 배에는 되나 봐. <laughs> 배 위에서 자고 있네. 여기 있는 강아지도 아빠랑 같이 이렇게 napping, 낮잠 자는 거. <laughs> 처음엔 싫어하셨는데 낮잠 자는 걸 발견했어. 이렇게. 우리 아빠도 My dad said he didn't want an iPad or a dog. 어, 아이패드도 처음에 싫다고 하셨고 강아지도 싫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아이패드 보시면서 강아지랑 같이 있으셔. 아이고, <laughs> 아빠 떨어지시겠다. My dad really didn't want a dog. 우리 아빠는 진짜 강아지를 싫어하셨거든. 원하지 않으셨거든. But now sometimes I find them like this. 하지만 가끔은 나는 이렇게 아빠하고 강아지가 이런 어, 포즈로 있는 걸 발견하곤 해 하네. 마지막. My dad was originally opposed to us getting a dog. Oppose 하면 반대하다. 원래, originally, 원래 어, 반대하신 거지. 우리가 뭐 하는 거를? 강아지를 데려오는 걸. I think he changed his mind. 내 생각에 아빠가 마음을 바꾸신 것 같아 라고 했어. 어디 볼까? 어, <laughs> 이렇게 꼭 껴안고 주무시고 계셔. 그래서 오늘은 puppy에, puppy로 검색해서 인스타그램 구경했는데 너무 재밌다. 다음번에도 어, 재미있는 검색어로 우리 같이 인스타그램 구경해보자. 여기까지 할게.